이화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3월 첫째 주 이화뉴스입니다. 본교가 올해 등록금을 3.5% 인하했습니다. 더불어 학생들을 위한 장학기금도 이전보다 늘리기로 했는데요. 자세한 내용을 인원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2월 2일 본교는 2012학년도 학부와 일반대학원의 명목 등록금을 3.5% 인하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본교는 지난해 12월부터 총학생회와의 협의회를 통해 등록금 인하에 대한 사안을 검토해왔으며 올해 3.5%의 인하율로 등록금 인하를 실시합니다.
그 명목 등록금의 완화 자체가 사회하고의 그런 소통의 주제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학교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무릅쓰고 등록금 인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
또한 본교는 학생의 등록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장학기금 규모를 지금보다 3배 더 늘리기로 결정했습니다. 지난해까지의 적립금 중 747억 원이었던 장학기금을 1,350억 원 증액한 2,097억 원으로 운용하게 되는 겁니다. 증액된 장학기금 중 49억 원은 학부생을 위주로 한 신규 장학금 제도에 편성될 예정입니다. 본교는 3.5%의 명목 등록금 인하율과 확충된 49억 원의 교내 장학금을 고려하면 실질적인 등록금 인하율은 약 6.7%라고 발표했습니다. 여기에 국가장학금 수혜율을 더하면 전체적인 실질 등록금 인하율은 최대 10%에 이릅니다.
저희 과 같은 경우는 448만 원이었는데 이제 요번 학기부터 한 430만 원 정도를 내게 됐어요. 그래서 18만 원이 그렇게 등록금에 비하면은 좀 적은 액수처럼 보여도 그래도 이렇게 인하가 됐다는 사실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이제 나머지 그 430만 원을 그 장학금이라든지 아니면 학자금 대출로 이렇게 마련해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아직 그래도 여전히 부담은 있는 상황이에요.
경제적 어려움에 구애받지 않는 학습 여건을 조성한다는 취지로 결정된 2012 등록금 인하. 그러나 신입생 기숙사비 증가와 실질적인 장학금 수혜율을 고려할 때 학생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에는 아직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 학부모와 학생들의 입장입니다. EUBS 인원진입니다.